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최근 중국에서 이 원인 불명의 폐렴이 집단 발병해서 사스 재발 우려로 이 중국과 홍콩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이 중국 중부 후베이성 우한 수산시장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폐렴 환자 스물일곱 명이 집단으로 발생했는데요. 환자 대부분은 시장 상인으로 이 가운데 일곱 명이 중태에 빠졌습니다. 홍콩은 이천삼 년 이 사스의 직격탄을 맞은 끔찍한 기억 때문에 이번 사태를 절체절명의 위기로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이 당시에 사스는 중국 남동부 광둥성에서 발생해서 서른일곱 개국에서 칠백칠십사 명이 사망했는데요. 또 중국과 홍콩에서 각각 삼백사십구 명, 또 이백구십구 명이 숨졌습니다. 이 해당 시장에서는 수산물 외에 야생동물을 판매한 사실이 전해져서 사스 공포 확산에 일조했는데요. 이 야생동물 판매가 사스 공포 확산의 주된 원인인 이유는 과거에 이 중국 내 첫 사스 감염자도 야생동물 요리사였기 때문입니다. 이 사스에 대한 중국과 홍콩 정부의 비상이 걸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도 질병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